김대중, 노무현, 그 다음에 문재인은요, 완전히 달라요. 세 명 다 달라요.
다 다르죠.
자, 보십시오. 일단 노무현부터 말하면 노무현은 좌파로 들어갔어요. 사실이에요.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우파로 나왔어요.
예.
FTA 했잖아요.
예, FTA.
제주도 강경기지 했잖아요.
예.
대통령 자리에 앉아보니까 안 되는 거야.
그렇죠.
그리고 나중에 아프리카 지도자들이 와서 대한민국 어떻게 잘 살게 됐나 했더니 야, 기타 가져와 해서 새마을 노래를 불렀다고 하지 않습니까? 노무현이가. 예? 새마을 노래. 그래, 당신네 나라에 가서도 이 노래 부르라고.
그럼요.
그렇게 미워하던 박정희의 노래를, 예? 청와대에서 불렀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은요, 가만히 보면 이분은 사실은 아까 해방 전에 그분 남로당에 뭐 연루된 적도 있었고 다 있었지만은 네, 그렇죠.
예. 청년 연맹, 청명 동맹의 예, 리더였습니다.
그렇죠. 있었는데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은 최후의 사람이 말보다가 행동하는 거 보면 알거든요. 결국은 미국의 오해를 받아가면서까지도 북한의 그 소위 말하는 퍼주기, 돈을 뭐 5억 불을 갖다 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북한을 끌어내 가지고 개방을 시켜서 개방이 되면 결국은 북한은 무너질 수밖에 없으니까 북한을 무너지게 하려고 전쟁을 할 일이 아니라 압박할 일이 아니라 북한 사회를 개방을 시켜버리면 이건 끝난다 하는 그러한 신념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나는 그대로 이어받은 사람이 바로 그 박지원이가 원래 김대중의 신복 아닙니까?
네. 김대중 씨.
네, 그래서 오히려 박지원에 대한 저는 기대감이 조금 크고 이번에 김대중, 노무현, 그 다음에 문재인은요, 완전히 달라요. 세 명 다 달라요.
다 다르죠.
자, 보십시오. 일단 노무현부터 말하면 노무현은 좌파로 들어갔어요. 사실이에요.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우파로 나왔어요.
예.
FTA 했잖아요.
예, FTA.
제주도 강경기지 했잖아요.
예.
대통령 자리에 앉아보니까 안 되는 거야.
그렇죠.
그리고 나중에 아프리카 지도자들이 와서 대한민국 어떻게 잘 살게 됐나 했더니 야, 기타 가져와 해서 새마을 노래를 불렀다고 하지 않습니까? 노무현이가. 예? 새마을 노래. 그래, 당신네 나라에 가서도 이 노래 부르라고.
그럼요.
그렇게 미워하던 박정희의 노래를, 예? 청와대에서 불렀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은요, 가만히 보면 이분은 사실은 아까 해방 전에 그분 남로당에 뭐 연루된 적도 있었고 다 있었지만은 네, 그렇죠.
예. 청년 연맹, 청명 동맹의 예, 리더였습니다.
그렇죠. 있었는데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은 최후의 사람이 말보다가 행동하는 거 보면 알거든요. 결국은 미국의 오해를 받아가면서까지도 북한의 그 소위 말하는 퍼주기, 돈을 뭐 5억 불을 갖다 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북한을 끌어내 가지고 개방을 시켜서.
네.
개방이 되면 결국은 북한은 무너질 수밖에 없으니까 북한을 무너지게 하려고 전쟁을 할 일이 아니라 압박할 일이 아니라 북한 사회를 개방을 시켜버리면 이건 끝난다 하는 그러한 신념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나는 그대로 이어받은 사람이 바로 그 박지원이가 원래 김대중의 신복 아닙니까?
김대중 씨.
예, 그래서 오히려 박지원에 대한 저는 기대감이 조금 크고 이번에.